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가 지난달 삼십 일 계양이동 행정복지센터 기공식에 이어 지난 칠 일 계양일동 행정복지센터 건립공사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오보에 호른으로 구성된 목관 오중주입니다.
이날 행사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지킨 가운데 최소한의 인원이 참석해 진행되었는데요.
연주는 인천자치구 최초로 창단된 계양구립 관현악단 단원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신청사에는 행정복지센터, 구립경로당, 장기건강증진센터, 방과후 돌봄센터 등 계양일동 지역에 부족한 주민 편의시설이 들어설 계획입니다. 구에서는 건축된 지 삼십이 년이 지난 계양일동 행정복지센터를 시비 칠십구억 육천칠백만 원과 구비 십오억 사천사백만 원 등 총 구십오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하여 지상 사 층 규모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준공할 예정입니다. 박형우 구청장은 기존 낡고 비좁은 청사 때문에 주민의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기에 부족했는데 새로 건립되는 청사는 행정기능뿐 아니라 문화, 건강, 복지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간으로 조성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는 부평도호부관아 공간조성 사업을 완료하고 사월부터 관람을 재개했습니다. 부평부읍지에 따르면 부평도호부관아는 업무를 보던 동원과 외국 사신이 묵었던 객사, 죄를 다스리던 포도청 등 여러 채의 건물이 있었으나 초등학교가 세워지면서 대부분이 헐리고 현재 건물만 교정 모퉁이로 옮겨졌습니다. 부평도호부관아 방문객들은 초등학교 교정을 통해서만 출입할 수 있어 사전 예약을 통해서만 관람할 수 있었는데요. 계양구는 학교와의 협의 후 인천시 문화재위원회 심의를 거쳐 지난해 삼월 공간조성사업을 착공해 상시 관람을 위한 전용 출입문을 설치하고 관람 안내소와 화장실, 학교 경계, 전통 담장 등을 설치하여 사월부터 상시 자유관람이 가능토록 했습니다. 향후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단계에 따라 문화해설사를 통한 전문적인 해설 서비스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오일 오후 세 시 계양꽃마루에서 미세먼지 저감 및 살기 좋은 도시숲 조성을 위한 제칠십육 회 식목일 행사를 인천시와 공동으로 개최했습니다. 식목 행사는 코로나십구 방역조치에 따라 시민대표, 사회단체와 관계기관 대표자 등 백 명 미만의 인원이 참석해 배롱나무, 복자기, 산수유 등 총 천사백오십 주의 나무를 함께 심었는데요. 계양구는 쾌적한 녹색 도시를 만들기 위해 도시 바람길숲, 미세먼지 차단숲, 이촌근린공원, 갈현체육공원 등 도시숲 조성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박형우 계양구청장은 병해충 방제 사업을 통해 산림을 보호하고 산림욕장 사업을 확대 추진하여 구민들을 위한 편안하고 자연 친화적인 휴식 공간을 지속해서 조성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예, 계양구청장 박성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식목행사를 하는 것은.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